1954년 8월 평양시 중구역 도탄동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다. 이름은 오미란. 아버지 오양무는 북한에서 이름을 날리던 배우였다. 그 시절 평양의 거리는 전쟁의 상처가 아물어가고 있었고 사람들은 새로운 시대를 꿈꾸며 하루하루를 살아냈다. 어린 미란은 아버지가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며 자랐다. 무대 뒤편에서 들려오는 박수소리, 화려한 조명, 그리고 관객들의 환호성. 그 모든 것이 어린 소녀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졌다. 미란은 배우의 딸답게 예술적 감각이 뛰어났다. 하지만 그녀가 처음 선택한 길은 연기가 아니라 무용이었다. 그녀의 몸은 음악을 타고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러웠고 춤을 출 때면 마치 다른 세계에 있는 듯한 황홀함이 그녀를 감싸곤 했다. 1972년 18살의 오미란은 평양예술단의 무용수로 입단했다. 이 예술단은 훗날 만수대 예술단의 전신이 되는 곳으로 당시 북한 최고의 무용수들이 모여 있었다. 무대 위에서 미란은 빛났다. 그녀의 춤은 단순히 기교를 뽐내는 것이 아니라 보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무언가가 있었다. 동료 무용수들은 그녀를 부러워하면서도 존경했다. 하지만 미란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아버지의 모습이 자리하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대사를 하고 관객과 눈을 맞추며 감정을 나누던 아버지의 그 모습 말이다. 춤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말로, 표정으로, 그리고 온몸으로 이야기를 전하는 연기의 세계. 그것이 미란이 진정으로 꿈꾸던 것이었다. 1979년 오미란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찾아왔다. 무용수로서 7년을 보낸 25살의 그녀에게 425예술 영화 촬영소에서 배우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당시 북한 영화계는 새로운 얼굴을 찾고 있었다. 단순히 예쁜 외모가 아니라 무대 경험이 있고 카메라 앞에서도 자연스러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인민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진정성을 가진 배우를 원했다. 오미란은 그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었다. 1980년 오미란은 영화 종군 기자의 수기로 데뷔했다. 처음 카메라 앞에 섰을 때의 떨림을 그녀는 평생 잊을 수 없었다. 무대와 카메라는 달랐다. 무대에서는 관객의 반응을 즉시 느낄 수 있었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텅 빈 렌즈만 그녀를 응시할 뿐이었다. 하지만 미란은 곧 적응했다. 아니, 적응을 넘어서 카메라를 사랑하게 되었다. 카메라는 거짓을 용납하지 않았다. 가장 미세한 감정의 흔들림까지도 렌즈는 포착했고 그것이 스크린에 고스란히 드러났다. 진실만이 관객에게 닿을 수 있었다. 데뷔 후 4년 동안 미란은 쉼없이 달렸다. 철길 따라 천만리, 그들의 모습에서 포화 속의 청춘 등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배우로서의 기량을 갈고 닦았다. 그녀는 매 작품마다 다른 인물이 되었다. 때로는 강인한 노동자로, 때로는 순수한 농촌 처녀로, 때로는 전쟁의 상처를 아는 어머니로. 감독들은 그녀의 변신에 감탄했고 관객들은 스크린 속 그녀에게 빠져들었다. 1984년 30살의 오미란은 북한 영화계에서 이례적인 영예를 안았다. 공훈배우 칭호와 함께 노력영웅이라는 타이틀을 받은 것이다. 이는 단순히 연기를 잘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국가가 인정하는 문화 일꾼이 되었음을 뜻했다. 그날 밤 미란은 창밖으로 평양의 야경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기쁨과 자부심, 그리고 동시에 어깨에 얹힌 무거운 책임감.
이제 그녀는 더 이상 그저 배우가 아니었다. 그녀는 인민의 귀감이 되어야 했고 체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여성상을 구현해야 했다. 그리고 1987년 오미란의 인생 최고의 순간이 찾아왔다. 영화 도라지꽃에서 주인공 송림 역을 맡은 것이다. 이 작품은 단순한 영화가 아니었다. 한 여성의 삶을 통해 민족의 아픔과 희망을 그려낸 대작이었다. 촬영 기간 동안 미란은 완전히 송림이 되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송림의 생각을 했고 밤에 잠들기 전까지 송림의 감정 속에 살았다. 감독은 가끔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곤 했다. 미란 동무, 촬영이 끝났어도 계속 송림으로 있는 것 같오. 미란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송림이가 제 안에서 떠나지 않으려 하네요. 도라지꽃이 개봉되자 평양은 물론 북한 전역이 들썩였다. 극장마다 관객들이 몰려들었고 사람들은 오미란이 연기한 송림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히 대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한 여인의 온전한 삶을 스크린 위에 살아 숨쉬게 만들었다. 그해 오미란은 33살의 나이에 인민배우라는 최고의 칭호를 받았다. 북한에서 인민배우는 단순한 호칭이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가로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정점이었고 국가와 인민으로부터 받는 최고의 신임이었다. 이듬해인 1987년 평양국제영화제에서 오미란은 여우주연상을 받았다. 그리고 1989년 영화 생의 흔적으로 1990년 제2회 평양국제영화제에서 다시 한번 여우주연상을 거머쥐었다. 연이은 성공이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북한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알려지기 시작했다. 1990년에는 뉴욕에서 열린 남북영화제에서 최우수 남북영화예술인으로 선정되기도 했다. 바다 건너 낯선 땅에서도 그녀의 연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것이다. 1990년대 오미란은 북한 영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다. 1993년 북한의 한 연감은 그녀를 425회 수영화 촬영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배우라고 기록했다. 그녀의 생활 수준은 군 장교급에 맞먹었다고 한다. 넉넉한 주거 공간, 충분한 식량 배급, 그리고 무엇보다 예술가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대우. 겉으로 보기에 오미란은 모든 것을 가진 여인이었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진 그녀의 내면은 어땠을까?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인민배우 오미란이라는 거대한 상징 뒤에 숨겨진 평범한 한 여인으로서의 오미란은 과연 행복했을까? 친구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을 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그저 평범하게 거리를 걷고 싶을 때 그녀는 어떤 기분이었을까? 이 모든 물음에 대한 답은 역사 속에 묻혀버렸다. 1990년대 후반부터 오미란은 대작 연작물 민족과 운명에 출연했다. 이 작품은 북한 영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였다. 여러 해에 걸쳐 제작된 이 연작은 단순한 영화가 아니라 체제의 정당성을 설명하고 민족주의를 고취시키기 위한 문화적 도구였다. 오미란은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중심에 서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체제의 얼굴이자 목소리였다. 그 무게를 감당하며 그녀는 카메라 앞에 섰다. 2002년 오미란은 이어가는 참된 삶이라는 작품에 출연했다. 그때 그녀의 나이는 48. 이미 20년 넘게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그녀였지만 여전히 스크린 위에서는 빛났다. 세월이 그녀의 얼굴에 주름을 새겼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가 그녀가 살아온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깊었고 그 깊이 속에는 수십 년간 쌓아온 연기의 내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다.
2000년대 초반 오미란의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가벼운 피로감이었다. 촬영이 끝나면 유난히 기운이 빠졌고 회복되는 시간도 점점 길어졌다. 그녀는 나이 탓이려니 생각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다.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가 전한 소식은 청천벽력 같았다. 암이었다. 유방암 혹은 흉부의 악성 종양. 정확한 진단명이 무엇이었든 그것은 그녀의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병이었다. 치료가 시작되었다. 북한 최고의 의료진이 투입되었고 가능한 모든 치료 방법이 동원되었다. 하지만 암은 그녀의 몸을 서서히 잠식해갔다. 한때 무대 위에서 우아하게 춤추던 그 몸, 카메라 앞에서 온갖 감정을 표현하던 그 몸이 점점 쇠약해져갔다. 머리카락이 빠져나갔고 체중이 급격히 줄었으며 고통의 시간들이 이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끝까지 품위를 잃지 않으려 애썼다고 한다. 병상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고 문병 온 동료들을 오히려 위로했다. 2006년 6월 27일 오미란은 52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너무나 이른 나이였다. 그녀가 떠난 날 평양의 하늘은 유난히 흐렸다고 한다. 그녀의 부고 소식이 전해지자 북한 영화계는 깊은 슬픔에 잠겼다. 그녀와 함께 작업했던 감독들, 동료 배우들, 그리고 수많은 관객들이 그녀의 죽음을 애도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여배우, 북한 영화의 황금기를 상징했던 스타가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 것이다. 오미란의 유해는 평양의 애국열사릉에 안장되었다. 애국열사릉은 국가에 큰 공헌을 한 인물들이 잠드는 곳이다. 그곳에서 그녀는 영원한 잠에 들었다. 생전에 그토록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녀였지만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했다. 화려했던 무대도 환호하던 관객도 빛나던 상패도 이제는 아무 의미가 없었다. 다만 남은 것은 스크린 속에 영원히 각인된 그녀의 모습뿐이었다. 오미란이 떠난 후 북한 언론과 문화계는 그녀를 전설적인 배우, 북한 영화 황금기의 상징으로 기억했다. 공식 추모 행사가 열렸고 그녀의 업적을 기리는 글들이 쏟아졌다. 하지만 그 모든 공식적인 기록 너머에 한 인간으로서의 오미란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밤에 홀로 누워 천장을 바라볼 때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사랑하는 사람은 있었을까? 두려움을 느낀 순간은 없었을까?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을까? 아버지 오향문처럼 배우의 길을 걸었던 오미란. 무용수로 시작해 북한 최고의 여배우가 된 그녀의 여정은 한 편의 영화처럼 극적이었다. 1972년 평양예술단의 어린 무용수에서 시작해 1980년 영화계에 데뷔하고 1984년 공훈배우와 노력영웅이 되었으며 1987년 인민배우라는 최고의 영예를 안았다. 그리고 수많은 영화제에서 상을 받으며 북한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이 되었다. 그녀가 출연한 도라지꽃, 생의 흔적, 민족과 운명 같은 작품들은 단순한 오락물이 아니었다. 그것들은 시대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고 체제의 가치를 전파하는 도구였으며 동시에 한 사회의 문화적 수준을 보여주는 예술 작품이었다. 그 모든 작품의 중심에 오미란이 있었다. 그녀는 배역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배역을 살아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믿었고 사랑했으며 기억했다. 지금도 북한 어딘가에는 그녀의 영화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젊은 시절 극장에서 도라지꽃을 보며 눈물 흘렸던 노인들, 그녀의 연기를 보고 배우를 꿈꾸었던 후배들, 그리고 단순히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을 추억하는 평범한 관객들. 오미란은 비록 육신은 사라졌지만 그녀가 남긴 영화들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다.
1954년 평양에서 태어나 2006년 평양에서 생을 마감한 오미란. 그녀의 52년 인생은 짧았지만 그 안에 담긴 이야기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한 여인이 예술가로서 그리고 한 시대의 상징으로서 걸어간 길. 그 길 위에는 영광도 있었고 무게도 있었으며 아마도 외로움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견디며 그녀는 자신의 자리를 지켰다. 그것이 그녀가 선택한 삶이었고 그녀가 사랑한 예술이었다. 애국열사릉의 조용한 언덕에 잠든 오미란. 그녀의 묘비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고개를 숙여 경의를 표한다. 북한 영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던 여인, 스크린 위에서 수많은 삶을 살았던 배우, 그리고 한 시대를 상징했던 별. 오미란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역사 속에 영원히 새겨졌다.